한인을 포함한 아시안 커뮤니티에서 당뇨병이 급증하고 있는 만큼 정상 체중인 아시안이 당뇨병 검진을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도록 보험 보장 기준을 바꾸는 법안이 뉴욕 주 의회에 발의됐습니다. 존 리우 뉴욕 주 상원 의원과 론김 뉴욕 주 하원 의원은 지난 23일 플러싱 도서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체질량 지수가 낮은 아시안들도 당뇨병 검진을 선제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법안 통과를 촉구했습니다. 일반적으로 당뇨병 검진을 위한 국가적 기준으로는 체질량지수 25가 사용됩니다. 체질량지수가 25 이상이라면 당뇨병 검진을 받았을 때 건강보험 본인 부담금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러나 아시아는 일반적으로 체질량지수는 높지 않지만 내장지방 비율이 높은 편이라 당뇨병 위험이 더 크다고 리우 의원은 설명했습니다. The Right 코넬데 헬스케어 연구에 따르면 아시아 아메리칸들은 백인보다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40% 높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에 따라 뉴욕주 보험법을 개정해. 체질량 지수 기준을 23으로 낮추고, 23 이상이라면 당뇨병 검진 본인 부담금을 내지 않도록 해 아시안들의 재정적 부담을 덜고 당뇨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법안의 골자입니다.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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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우 의원은 이날 자신의 아버지도 살아생전에 마른 체형의 당뇨 환자였다며 아시안들이 필요한때 필요한 치료를 신속히 받을 수 있도록 보험사들이 검진 기준을 낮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